자, 모여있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
아, 추워.
저희가 저번 주에 그렇게 이제 다투, 다퉜듯이 오늘 드디어 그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여기 어디냐면 저희 전 직장이죠? 전 직장. 자, Tekmagic입니다. 저쪽에 있던, 저쪽에 지금 Tekmagic 예, 위치가 다 바뀌었죠?
예.
예, 어쨌든 여기는 홍대에 있고요. 삼 번 출구 앞입니다. 삼 번 출구, 삼 번 출구 보이시죠? 삼 번 출구. 우리 지금 다 있는데 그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제 자가용을 타고 갈 거고요. 그리고 네, 그리고
저는 버스로 갑니다. 저희는 뛸 겁니다.
전 지하철이요.
네. 네, 분명히 얘기하지만 자발적으로 <laughs> 지금 하고 있고요. 이긴 사람은 어, 용돈으로 삼만 원을 <laughs> 벌게 될 겁니다.
아, 진짜 춥다.
삼만 원.
내가 이길 거야.
자, 그러면 이제 누가 빠른지, 어, 홍딱 신촌 Tekmagic 도착하면 누가 이기는지 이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하나요? 네.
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. 아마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출발! <laughs> 여러분, 제 영상은 뭐 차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, 여러분들 만약에 홍대로 이제 잘못 오셨다면, 자가용을 가지고 잘못 오셨다면 신촌 가실 때 이렇게 큰 길로 동교동 삼거리로 해서 이렇게 딱 가시는 것보다는 지금 이 뒤쪽으로 해가지고 연대 앞쪽을, 연대 앞쪽 지나가는 게 아, 조금 더 빠릅니다. 연희동 쪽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오는 게 좀 더 빠를 거예요.
알겠어요. 자, 에스컬레이터를 내려가야겠죠? 자, 내리고요. 자, 여기가 삼 번 출구가 좀 이 타는 데까지 좀 멀어요. 그래서 자, 엄청 멉니다, 여기. 여기를 쭉 내려가야 돼요.
홍대에서 신촌 가는 버스는 자, 이거 중에 하나 타시면 됩니다.
아, 신호 걸려서 신호. 신촌까지 가는데 유일하게 한 번 있는 신호입니다. 건너고.
여러분, 주차까지 끝났습니다. <laughs> 저의 승리인 것 같습니다. 완벽하지요? <laughs> 내리겠습니다.
자, 저는 사 번, 사 번 출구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다 왔습니다.
자, 여러분 내리시는 건 신촌 오거리 현대백화점 지나서 신촌 오거리 신, 이 호선 신촌역에서 내려주시면 되고요.
아, 손가락에.